안녕하세요, 어리벼리입니다. 여기는 서울이고요. 드디어 첫눈이 왔네요. 어제 새벽 내내 계속 눈이 오는 것 같더니 아침이 되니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내일 모레 김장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어디 멀리는 못 가고 잠깐 다녀올 수 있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당일치기로 어딜 갔다 오려고 하는데요. 바로 수원입니다. 수원을 한 번도 여행지로 생각해 본 적은 없거든요. 최근에 그 약속이 있어가지고 갔는데 유튜브 보니까 거기로도 여행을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하철로 갈 수 있으니까 당일치기로 한번 빠르게 갔다가 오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간헐적 단식 중이거든요. 이 일차예요, 이 일차. 종종 했다가 이 여행만 가면 계속 먹으니까 살이 쪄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갔다 오면 또 간헐적 단식하면서 원상복구 시키고, 그리고 또 원상복구 될 때쯤에 가서 또 먹고 다시 찌고, 이걸 반복해가지고 오늘은 한번 여행하면서 간헐적 단식을 한번 지켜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아 눈, 눈이 안 보여. 제가 열여섯 시간 공복하고 여덟 시간 먹나? 열여덟 시간 공복 여섯 시간 먹는 거네요. 맞죠? 맞을걸요? 아무튼 그 먹는 거 끊자마자 여섯 시간 안에 모든 걸 해결해야 합니다. 될까? 모르겠지만 해볼게요. 사실 수원이 즉흥여행이에요. 갑자기 어제 언뜻 생각이 나서 갈까 하고 대충 어 괜찮네, 갈 때 좀 있네 하고 출발하는 거라 사실 지금 하나도 정한 게 없어요. 지하철 타고 가면서 <laughs> 정해보도록 할게요. 늘 그렇듯이 피해 여행. 눈이 겁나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아, 인천 가는 걸로 잘못 타가지고 도착하면 세 시 되겠는데? 망했다. 도착했는데 눈이 너무 많이 온다. 와, 이거 다들 왜 이 날씨에 나오냐고 하더라고요. 후회합니다. 어, 눈 먹었다. 간헐적 단식 시작. 차에도 버스에도 눈이 상당합니다. 눈은 이제 그쳤고 여기 팔달문 있는 곳에서 내렸어요. 멋있다. 지금 공복 이십사 시간을 넘겼기 때문에 빨리 먹어야겠습니다. 와, 이 카카오바이크 이거 상태 봐. 제가 가려는 곳은 여기 이제 겨울하면 빠질 수 없는 간식, 바로 어묵이죠. 어묵 맛집이 있다고 해서 좀 가려고 합니다. 이건 에피타이저. 음, 남문 매운 오뎅. 어묵이 있어. 여기서 먹고 가도 돼요?
네, 뭐 드려요?
저 어묵 두 개만 먹고 갈게요.
매운 거 안 매운 거 뭘로 드려요?
매운 거 두 개로 주세요.
국물 안 매운 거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줄 수 있으세요?
겁나 맛있다. 배고파서 그런가 그렇게 맵지 않고 소스 곁들여서 먹으면 더 맛있네요. 그리고 진짜 쫄깃하다 진짜. 뭐 어묵이 천이백 원인데 크기가 꽤 돼요. 솔직히 두 개 더 먹고 싶었는데 다음 먹을, 먹을 거 먹어야 하기 때문에 갑니다. 지금 가는 곳은 쫄면 맛집이라고 하는데 만두도 팔아서 전 만두만 먹고 싶거든요. 만두만두 되네. 만두만두 된다 해서 먹고 가겠습니다. 튀김만두가 땡기네. 팔천오백 원. 좀 비싸긴 하네. 그래도 한번 먹어보자. 이곳인가입니다. 잘 가. 고마워. 음, 알겠습니다. 만두 좀 맛있게 먹을게요. 고춧가루도 나홀로 집에 도둑같이 생겼네. 급하게 먹으면 배가 안 부르거든요. 배부르기 전에, 알아차리기 전에 빨리 넣어야 됩니다. 만두 클리어. 알고 보니 달인에 나온 집이네요. 쫄면의 달인인데 나는 여기서 군만두를 먹었다. 네, 아직까지 먹페이스 괜찮습니다. 만두는 뭐 평범한 맛이었어. 지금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차가지고 이거 간헐적 단식이 아니라 그냥 살컵 그거 아니냐고? 아니에요. 눈 쌓인 것 봐요, 눈. 만두랑 어묵 먹었던 곳이 여기 남문시장이었네요. 저기는 또 뭐지? 아무튼 저기로 지나가야 되거든요. 제가 갈 곳은 쭉 가볼게요. 쭉쭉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엄청 예쁘다. 눈이 많이 쌓였어. 힘들어 보이시는데? 아까는 남문시장이고 여기는 영동시장이고 이제 여기 지나면은 지동시장이고 여기는 그냥 다 시장이네요. 아무튼 지금 눈이 안 와서 다닐만 하네요. 여기 지동시장 여기가 이렇게 곱창타운이에요. 곱창타운. 저도 순대를 하나 먹으러 왔는데요. 보통 다 이 인 이상이에요. 이 인. 근데 한 군데 뭐 검색해보니까 있더라고요. 먹을 수 있는 데가. 그래서 거기 가서 먹어볼게요. 들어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일 인분도 돼요. 그래서 구석 가서 먹어야겠다.
이렇게 출입구 쪽에 좀 이쁘게 해놓으면 얼마나 좋아.
어, 저 순대곱창 볶음 하나만 주세요.
꽃나무 다 뽑아버리고 막 설치한 놈한테 전화를 했으니 이렇게 저 하는데 정품으로 해라.
식사, 안주 이렇게 있네요. 막걸리도 팔아서 막걸리도 한 잔 마셔보려고요. 사장님, 저 막걸리 한 병만 주세요.
사람도 다 하잖아, 그거는. 응?
장수생 막걸리.
그렇게 하는 거야, 그지? 하는 것이 골프장을 저기 저 골프 치는 데 가자는 얘기야.
순대볶음 감사합니다.
이게 뭐 했는데 이게 좀 너무 기분이 안 좋다 막 그런 얘기를 하길래 내가 그렇다고 내가 저기 술 했는데 아 이 자식이 그 그렇잖아.
순대 곱창 볶음 왔고요. 막걸리부터 한 잔 해보겠습니다. 국자를 상당히 긴 거를 주시네요.
예.
약간 전골 같은 느낌이네.
분명히 아직 직장은 다니시죠?
그냥 뭐든 먹겠습니다.
어?
덜어서 곱창부터.
한잔 더 먹은 놈인데 그런 거 가지고 하는 그냥 내가 또
음. 음.
안 는다.
순대.
그렇지.
완전 먹어봐야겠다.
음.
깍두기도 한번 먹어볼까요? 엄청 크다. 순대국밥도 여기 판, 팔던데.
너무 더럽게
음.
음.
제가 딱 좋아하는 깍두기예요. 음.
음.
국밥에 진짜 잘 어울리겠다.
음, 다시 가서 본보는 가면 재밌게
음. 곱창이 예술이네.
근데 삼 일 캐나다에 라든가 미국에
막잔입니다. 너무 배불러요, 이제.
내가.
진짜 배부르게 먹고 나왔습니다. 더 이상 넣을 배가 없어요. 구십 퍼센트 찼어요. 이제 좀 걸어서 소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슬러시. 언제 이렇게 추워진 거야? 집에만 있어가지고 <laughs> 잘 몰랐어요. 지금 밥 먹은 지 한 시간 이십 분 됐거든요. 점점 걸을수록 배가 차냐 왜? 막걸리까지 마셔가지고 상당히 배가 부른 상태입니다. 순대 곱창 볶음은 국물이 많아서 약간 전골 느낌이 났어요. 사장님이 안 그래도 뭐 이것저것 많이 넣다 보니까 <laughs> 국물이 많다고 얘기하셨는데 아무렴 어떻습니까? 전 다 잘 먹거든요. 맛있어요. 저는 혼자 와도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거죠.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셔가지고 먹는데 불편함이 없었어요. 여기가 장안통닭이구나. 여기가 통닭거리인가 봐요. 다 통닭집밖에 없어요. 저는 배불러서 통닭은 못 먹겠네요. 소화를 시키자. 소화를 시키자. 여기 느티나무가 엄청 예쁩니다. 여기 무슨 천이 있는데 천 따라서 걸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음악이 빠질 수 없어요. 이럴 때 음악을 듣는 거거든요. 유일한 게 허락한 마약. 바로 음악. 춥다. 의자는 쓸 수가 없게 됐어요. 한번 태울까? 아, 잠깐만. 아, 눈이다. 아이, 저도 이제 나이가 들었나 봐요. 눈이 그닥 좋지만은 않네요. 너무 늦게 와가지고 벌써 해가 지네요. 아쉽다. 그래도 빨리 행궁동 쪽은 돌아봐야 돼요. 어느 정도 지금 좀 내려가고 있거든요. 놀랍게도 제 위가 좀 튼튼해요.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간헐적단식 여섯 시간 아직 안 끝났어. 엄청 예쁘다. 여긴 어디고? 이런 곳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길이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으로 지나가 보겠습니다. 올라가 볼까? 와, 엄청 춥다. <gasps> 쌓인 것 봐. 여기가 성벽 길 같은데 지금 눈이 쌓여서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완전 산책길이잖아. 원래 그 방가수류정 가면 약간 호수 같은 거 보인다고 하는데 이렇게 오다 보니까는 그 길이랑 지금 반대길로 오고 있어요. 패스하겠습니다. 눈썰매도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경사가 진짜 자연스럽게 굴러 떨어지면은 저 도로 내려갈 듯 합니다. 아, 닫혀있어. 아, 문 좀 열어주시오. 어, 그 문 좀 열어주시오. 없네요. 여기는 북동포루래요. 문은 닫혀 있습니다. 쭉 걸어가겠습니다. 와, 여기도 약간 되게 좋다. 이 도심 속에 이 옛날 이런 성벽이나 이런 게 남아있다는 게 되게 멋있네요, 진짜. 한국 멋있어. 여기 되게 크리스마스 같다, 정말. 그죠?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laughs> 성벽 너머 세상은 저렇게 생겼네요. 강아지 산책하고 있어. 너무 귀여워. 저 여기 지금 혼자나만 남아있어서 그런가? 굉장히 감성이 터지고 있고요. 낭만이 넘쳐나고 있고요. 음. <laughs> 나만 그런 게 아니야. 여기 다 지금 손으로 만졌어요. 나만 그런 게 아니야. 여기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 아, 여기로 지나가는 길도 있네. 제 생각엔 여기로 지나가는 게 좋겠어요. 행리단길 한번 가볼까 합니다. 어차피 여기 지금 화성이랑 다 여섯 시까지밖에 안 해가지고 닫혔거든요. 행리단길 좀 가서 추우니까 카페에 좀 있거나 그럴게요. 지금 제 뱃속 상태는 거의 칠십 퍼센트까지 내려간 상태입니다. 아, 소화 능력이 탁월해. 아, 이게 장안문이네요. 장안문이 보이고 이런 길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내려갈 수 있나? 지나갈 수가 있나? 어, 무서워. 오씨. 이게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 눈이 너무 예뻐요. 조명이 있어서 그런가 이렇게 다 보이면서 별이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예술입니다. 너무 예쁘다. 오길 잘했다. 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다니. 이제 내려가 볼게요. 너무 예쁘다. 계단이 조금 무섭긴 한데 조심히 내려가 볼게요. 어우씨, 너무 무서운데? 무사히, 무사히 내려왔습니다. 아, 장안문 이렇게 생겼네요. 안녕. 이 문화회관인데 그냥 지나쳐 볼게요. 너무 예쁜데? 식당이나 이런 카페들이 많네요. 눈이 너무 많이 오는데? 추러스 파는 곳이 있어가지고 너무 추워가지고 안에서 먹고 갈게요. 아이스크림 세트 추러스 나왔습니다. 맛있겠죠? 맛있다. 아이스크림 존맛입니다. 음, 개맛있어요. 이게 왜 또 들어가냐? 이제 갑니다. 순식간에 먹었는데 추러스 솔직히 엄청 기대 안 했거든요. 겁나 맛있어요. 아이스크림도 그냥, 그냥 그 밀크 아이스크림이 아니야. 뭔가 풍미가 있어요. 추천합니다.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결국 우산 꺼냈어요. 장난 아닙니다. 어, 산타다. 어, 너무 좋다. 이제 완전 진짜 겨울이네요. 어느덧 겨울이 왔어. 여기가 행리단길인데 눈밖에 안 보이는 거네. 추워서 소품샵 좀 구경하고 갑니다. 너무 추워. 강아지 인형인가? 요즘 얘가 많이 보이더라고. 이런 거 있네요. 졸기다. 에어팟 케이스네. 탄키티네요, 탄키티. 여기 커피집이 있어서 좀 들어가 볼게요. 피신. 정지영 커피 로스터즈라고. 어, 먹고 간다고 했는데 여기 해주셨네. 일단 예쁘네요, 카페가. 로스팅 기계도 있고 그런 카페. 사람이 없어서 좀 좋네요. 주말에는 엄청 많을, 많을 것 같은데. 이렇게 다 젖은 거야.
종로입니다. 잘 마시고 갑니다. 커피 냄새 너무 좋다. 행리단길이라고 써있습니다. 여기 누가 눈사람도 만들어놨어요. 눈 장난 아니다. 너무 예뻐. 문은 닫혔지만 근처라도 구경하라고. 마음 같아서 여기 누워가지고 천사하고 싶은데 옷 버릴까봐 가겠습니다. 양심상 많이 먹어줬으니까 좀 걸을게요. 양심이 있지. 수원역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너무 추워서 버스 타고 걸어요. 못 걸어. 수원역 도착했습니다. 네, 동네에 도착했고요. 이렇게 수원여행이 끝났습니다. 당일치기로 지하철 타고 갔다 왔는데 열심히 먹었던 것 같아요. 간헐적 단식이 아니라 이거 뭐 치팅 데이였네요. 치팅 데이. 네 시부터 밥 먹기 시작해서 한 일곱 시까지 먹었는데 치팅 데이 맛있게 즐겼고요. 내일부터 또 다시 간헐적 단식 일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음, 이번에 수원에서 행궁동 그쪽만 갔다 왔는데 수원이 되게 넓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수원은 가까우니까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